네,
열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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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아, 맞아, 맞아.
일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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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등. 저기 정상이에요.
어, 어디 저기? 지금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가는 거예요, 대표님?
지금 우리 인왕산이요.
인왕산. 저기가 어떤 어떤 길이 있는 거죠?
여기는 인왕산은 여기.
산이 아니다.
어, 대표님 답정너다, 답정너.
우리는 올라갑니다.
아, 네, 다른 길도 있나요? 없어요. 아, 알겠습니다. 근데, 마, 근데 이게 사실 삼십 분이라고 하니까 와, 이 계단이 한 만 개쯤 될 것 같은데 약간 보니까 느낌이 기본적으로 되게 아, 옛날부터 검도로 다져진 강인한 몸을 갖고 계시거든요.
아, 오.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목적지가 어딘 거예요, 대표님?
저기.
저 위에?
저기, 저기.
이 드론으로 가도 드론도 힘들 것 같은데? 약간 머리 거리가?
열정, 열정. 아, 좋아, 좋아, 좋아. 완벽합니다. 옛날에 우리가 이 산에 올랐던 게 그 인턴들 그 프로필 사진 있잖아요.
여기 올랐다고? 프로필 사진을? <laughs>
인천.
다음부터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아, 맞다. 아, 바로 다음 기수부터, 바로 다음 기수부터. 주간 크로스핏은 해, 조금 해보니까 어때요?
아, 크로스핏은 진짜 크로스핏 너무 좋은 것 같고
어, 지금 약간 그, 어, 어, 단어 선택에 조정이 있었는데.
순간 약간 조정이 있었네요. 지금. 그래서 토요일 날 wacking을 또 배우러 가신다고. 아, 토요일은 제가 아쉽게도 네. 아쉽게도 일정이 있어가지고. 아, 그럼 다음 주 토요일에는 어떠세요? 다음 주 토요일에도 아쉽게도 아, 매주 토요일마다 뭔가 있으시나요?
<laughs> 아쉬울 예정이.
요즘 아, 아쉽네요.
아, 주광 변호사님의 어떤 그 주광의 무브를 보시더니 토요일에 워킹 클래스가 있는데 한번 오면 어떻겠냐.
아쉽네요. 아, 여기 오셔야 돼요.
나나를 위해 꽃을 준비했어요.
저 못 찍었어. 아, 여러분.
에반 우리 여기서 간식을 하나 까먹자. 안 찍. 여기 앉으세요, 여기.
네.
아, 셀.
아, 여기 금방 바로 앞이거든요. 그죠? 여기 아까 그 전철역에서 한 오 분 정도?
네, 네, 한 오 분?
오 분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오 분? 한 삼 분?
맞죠, 그죠? 안 맞네.
진짜 여긴가? 인가 보다.
저기 정상이, 저기 정상이에요.
아,
어, 어디 저기? APIL 사무실이 어, 어디 있다고요? 저기 보이네.
아, 저 덕성면에 보이는데?
어, 저기 오백오 호에 셀리 앉아있네, 저기.
아, 아.
아, 그, 아, 그 영상 축지법 축... <laughs> 이거 영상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거 인턴들한테 등산하고 산에 스쿼트하고 <laughs> 여기 어떻게 편집을 해야 될지. 자, 마지막 스퍼트입니다.
저런 최신 동향을 어디서 파악하는
어. 주강 그 옷 이렇게 묶은 거가 요즘 스타일이라고 들었는데 어디서 파악하신 거예요?
인스타 보면 다 이렇게 하고
아, 진짜. 하이보이 그 어때? 인왕산 올라 보시니까 성함이 어떠세요? 여기 좀
산을 왜 오르는지 좀 알 것 같고 정상에 있기에 거기에 또 가게 되는 게 아닌가.
<laughs> 와, 이거 정말 <laughs> 이거 정말 아, 네.
인왕산 최고.
지금 대표님 보시기에 주강의 진심도는 지금 어느 정도? 백삼십 퍼센트. 아.
먼저 내려가서
어. 자, 우리 가봅시다. 고고. 맛있는 거 먹자. 예.
어디로 내려가는지 알아요?
근데 아까